자, 이번주 천백칠십오 회차죠. 이번주 추천번호고요. 어, 지난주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지난주는 이 등 번호가 포함됐었는데 이번주는 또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이게 이제 처음 도입하는 프로그램인데 뭐 성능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이게 잘 유지가 되느냐가 중요한데 이번 주도 잘 됐으면 하고요. 어, 첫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, 그리고 밑에서 한두 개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 틀에서 한두 개 정도, 그래서 밑에서 이제 하나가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 틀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, 그리고 밑에서 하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 분석 자료고요. 기존에서 두 개에서 네 개 정도, 그리고 밑에서 두세 개 정도 나오고요. 화요일 자료에서 이제 두세 개 정도, 밑에서 하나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요일 자료는 어, 사십이 번이고요. 그리고 밑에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밑에 처음으로 이제 많이 몰렸네요. 자, 그리고 수요일 두 번째 자료는 이제 중복이고요. 두세 개 정도 포함됩니다. 그리고 어, 에이아이 첫 번째 오 번이 되어 있고요. 두 번째는 삼 번, 십오 번, 이십팔 번, 삼십이 번, 삼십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핵심 자료죠. 이번 주 도표고요. 첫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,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틀에서 두세 개 정도 나오는데, 어, 이번 주는 단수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이제 반반이네요. 그리고 사십 대 번호가 이번 주 나올 수도 있는데, 지금 사십오 번 빼고는 다 해당되네요. 그리고 사십 대 번호가 안 나오게 되면 지금 가능한 수는 삼십구 번이 되겠는데요. 지금 삼십육 번도 이제 가능성이 있고요. 그리고 삼십삼 번도 있네요. 자, 이번 주도 여러분의 행운에 응원을 하고요. 지금 날씨가 많이 흐린데 주말 잘 보내시기 되고요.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. 정말 많이 덥고요. 건강에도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